사,
짜잔.
안덕계곡 좋아요.
사박 오일 마지막 일정입니다.
<laughs>
저 사박 오일 알차게 멋있게 보내고 안덕 계곡까지 왔습니다.
아, 예.
새소리도 들려요.
<laughs> 네, 출발해볼까요? 계곡에 왔어요. 아무도 없습니다. 어, 새소리 진짜 많이 난다. 좋나요?
네.
좋아요.
아침에 일, 아침 일찍이 정말 좋다.
<laughs> 어, 새미물 감사합니다.
세계.
응.
선인장 크네요.
어, 선인장 정말 크다.
네, 귤도 크네요.
오,
아, 아니 이거
이거는
하귤이다 이거. 하귤.
한라봉 같. 어.
하귤이네요, 하귤.
하귤, 하귤. 아는 거 많네.
네.
<laughs> 계곡 진짜 깊다.
와, 선인장 끝내주네.
그러니까.
오늘 약 되겠다.
어.
음흠, 음흠.
되게 아파트
오늘은 언니가 사진 찍어야 되겠다.
알겠어요.
기사가 없다요. 어? 안덕계곡 탐방로.
생태 탐방로입니다.
<clears throat> 자, 우리 하루방, 하루방 하고.
오늘 기사가 좀, 기사가 좀 의리한 관계로 <laughs> 못
응.
<laughs>
찍을 수도 있어요.
자, 돌하루방입니다.
사진 한번 찍어 보이시다.
제주도 와서 돌하루방에 오늘은 처음 찍은 것 같다.
어, 저번에 어제 저 있었는데.
근데 우리 이, 여기서 안 찍었다, 이거.
얘는 안 찍었지.
밖에 손잡고 안 찍었다.
하루방에 딱 기대고는 안 찍는 것 같다.
어.
자, 슛 들어갑니다요.
오늘 또
야,
하나, 둘. 찍겠다요. 일로 내려가야 될 것 같지 않나?
일로 일로 파란 길 뭐.
방향이 있는 것 같은데. 파란 거 갔다가, 어, 가자.
아, 파란 길, 오렌지 길 따로 있는 것 같다.
이 돌아오는 길인가?
이게 저거 걷는 거에 방향이 있는 것 같던데. 이거와 우리 둘레길 올레길 할 때 그것처럼 그런 거 있어요.
어, 어.
음흠. 어, 이제 나옵니다요. 뒤돌으시면 되겠습니다.
어.
어, 네, 내가 사진 찍어줄게. 됐습니다. 찍었습니다. 어, 물 좋다. 어우, 어우, 좋네. 물 많네. 오, 좋다. 어, 사람들 있네. 청소하시네. 음, 오, 어, 와, 이거 멋있다. 좋네. 아, 어. 이렇게. 안덕계곡 건너가고 있어요.
이게 몇 시에 출발해요?
우리 열한 시, 열 시 반 되어 출발하면 요 뭐 오 분 하면 갈걸?
한 열 시 반 되고 출발하면
어, 어. 열 시 반 되어 가면 된다. 이래 걷다가 가면 안 되겠나?
돌아와야지. 몇 시쯤에 가다 돌아와야지.
어, 이제 출발했잖아.
응.
몇 시라고?
아홉 시 반.
지금 아홉 시 반이라고?
어.
좀만 가다 돌아와야지.
삼십 분 가다가 돌아가자.
그럴까?
그럼 열 시 돼가 돌아와야지. 열 시 반이면.
음. 이게 지그재그로 왔다 갔다 하는가? 음, 좋네. 아, 근데, 근데 계곡에 물이 정말 많다, 그죠? 음흠. 그냥 이렇게 계속 연결되나 보네. 어어. 떼땡. <laughs> 아, 반대편으로 왔어. 올라가겠습니다. 어,
우리가 지금 일로 왔잖아. 여기서 맞지?
어.
아이가?
현위치를 찾아야지.
현이치?
편의점 여기고.
어.
어. 주차장 있잖아, 주차장.
주차장 저쪽에 있는 화장실 있고 그래.
거기서 일로.
여기서 이렇게 우리가 일로
계곡 건넜잖아.
어.
요로 계단으로 내려와가 요래 오다가 요 계곡 건너가.
지금 현위치가 이건데.
아, 요 계곡을 건넜나?
그 계곡 건넜겠지.
요 계곡을 건넜는 거.
한 십 분 왔으면 그 계곡 계곡가 일로 왔는갑다.
맞다 맞다. 요래 계단 내려가 요로 와가 요 계곡 건너가 요거든.
어.
음.
그러면은 일로 가면 길이 없고
다시 가. 이,
내려 돌아가야 되나, 그자?
돌아가가.
이 길로 다시 가자.
아니면 이쪽, 저쪽에 데크 있지 않, 않을까?
요로.
이쪽으로. 없을라.
올라오면 있기는 있더라.
저, 저, 저로 있다.
어, 있, 있더라.
저렇게 돌아가자, 뭐.
음.
음.
이게 이 전체가 안 됐어.
전체 계속 되는 거지. 아, 계곡 좋네. 뭐지? 꽃인가?
어, 껐다.
꽃, 꽃인가?
응.
열매가 달린 건가, 꽃인가?
꽃,
꽃이네. 아니, 굴밭이고.
어, 이쁘다.
꽃인데 좀
특이하다.
특이하네.
특이한 꽃이다, 그자?
어, 아니.
어, 이, 이런 꽃 처음 보는데?
주름이 뚝갈 같은 게 안에 있을
응.
한번 사진 한번 찍으라니.
것 같다. 어?
아, 이거 사진 된다, 참.
뚝갈 같은 게 안에 있을 것 같아.
음, 아, 우리와 저거 꽈리,
그래, 꽈리 같은 거.
응.
어, 처럼 그렇게 생겼네.
꽈리 보고 우리는 뚝갈이라.
뭐라게?
뚝갈.
뚝갈?
어.
아,
꽈리 보고 뚝갈이라.
진짜.
<laughs> 할매들이 뚝갈이라 그게 뚝갈인 줄 알지.
<laughs> 특이하네. 어허.
아닌데.
요 계단을 일로 가면 될 것 같지 않나?
네.
어, 이건 정, 맞지? 계곡으로 내려가는 길 맞잖아.
네.
근데 계속 돼 있는지 그게 문제다.
있겠죠?
길이 있으니까 이거 내놨겠지?
네.
아닌 것 같은데요?
있을 것 같은데요, 느낌이.
그런가요?
막히는가요?
어, 뚫리긴 한데 안 된다. 일로 와니. 막, 어, 저 옆에 또 있나 봐.
없는가요? 아, 예, 개울을 건너야 되는데, 개울이 다리가 없는가?
없어요. 다시 올라가야 됩니다. 정자 짓는다고 냈는 길인가 봐요.
이 계단을 왜 만들었어요?
우리도 처음이라서 왔다 갔다 해봅니다. 안덕계곡 상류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게 주상절리처럼 아주 좋습니다. 아, 오!
야, 완전 멀쩡하게 올라와봐라.
굴이 있었네? 오!
그건 한번 찍고.
으야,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더 올라온다.
기다리세요. 그거 어떻게 알았어?
올라왔지?
그늘 막집이라고 했대.
어, 잠깐 기다려보이소. 어, 좋아 버렸어. 자, 아, 이게
무기 아니.
무기장착
모기장차 안덕계곡 상류입니다.
하늘 계신데 세로로.
동영상이에요. 동영상, 동영상 찍으면서 사진 찍고 있어. 잘 찍히고 있습니다. 예뻐요.
세로로 하늘도 내봐라.
하늘 돌려야 됐어.
세로로 이 하늘이 너무 멋있더라.
힘들어요. 잠깐만 그럼 꺼. 용머리 해안에 도착했습니다.
용머리 저 저기 저 옆에 용머리 저
화면 필수상입니다. 오늘 날씨가 아주 좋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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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머리 안에 바람이 너무 불어서 촬영하기가 힘듭니다. 아이, 동지. 왜 그래 심각해?
어?
왜 그래 심각해?
니 기다린다.
<laughs> 계속 있잖아요, 봐라. 좋지? 꼭 저거 될 거 안 같나? 꼭 무너질 거 안 같나? 어.
아이고, 카메라가 안 됐는지 모르겠어.